캐치 티니 티니핑 맞추기. 가볍게 열 개부터 해볼까? 열 개부터 해보고 어, 어떻게 될지 이건 몰라. 바이올린 들고 있는데? 바이올린 핑, 바이올린 핑. 아, 핑? 이게 왜 아핑이야? 소리를 아로 내서. 이건 프리핑, 고처핑, 베비핑. 아간데? 아기, 아기인데 아기? 아가핑. 아, 배, 베베. 아, 오케이. 이건 뭐야? 사파이어에 뜨개질 하는 친구. 이 뭔데 이거는? 뜨개질 핑? 아니 뭔가 근데 무슨 무슨 핑 할 때 두 개 일자가 들어가고 그렇게 나오는 거. 할매핑 씨. 기가핑. 아니 뭘 뭐, 뭐 얘는 뭘 하면 아이스크림 머리에 두 개를 이렇게 했... 아이스크림 두 짝이면은 두아핑. 야, 이거 그냥 머리만 초코잖아. 이거는 이건 또 뭔데 이건 또. 아, 카페핑 아니잖아. 얘도 뚝딱뚝딱 고치는 애네 얘도. 너는 뭔데 이거? 이불 깔라 하는 것 같은데요? 눈 약간 졸려 보여. 행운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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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토닥핑인데? 뭘 토닥거려 주는데 얘가? 뭐 라푼젤 핑이야 이거는? 그러니까 어딜 봐서 내, 내가 그 말이야. 내가 지금 어딜 봐서 토닥인 거야 이게. 뭔데 이게? 멀리핑. 빵개 맞췄는데요? 야, 야, 빵개 맞췄어. 오십 개, 오십 개 해볼까? 오십 개 어떻게 되는지 볼까? 오십 개? 야, 열 개 했는데 빵개 맞췄는데? 오십 개. 얘는 많이 봤다. 하추핑. 그치? 얘는 너무 많이 봤어. 하추핑도 종류가 있다고? 딱풀핑. 맞췄다. 얘 뭔데? 오다핑이야 얘는? 봐도 그냥 불만 개 많아 보이는데? X 표시 들고 X 반대핑 반대핑 싫어핑. 아유, 나도 너 싫어. 아유 씨. 가수핑이야 얘는? 가수핑. 아핑이랑 비슷하다. 노래 라라핑. <laughs> 네, 점점 알아갈 것 같아. 오케이. 모르겠어 이제. 캔디 롤리팝이죠. 롤리핑?
뭐 어느 부분에서 키키가 나올 수가 있는 건데 여기서. 얘 팽이 아니야? 히트 탄다고? 피겨핑. 도핑 씨, 야. <laughs> 도핑 씨. 작다. 쪼그핑. 쪼꼬매, 쪼, 쪼매, 쪼매핑. 쪼꼼핑. 이장핑. 이장님 아니야 이거? 덩기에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. 이거 무슨 조합이야? 이장핑. 아유 정말. 넌 또 왜 아가가 아가를 들고 있니? 뭐 이거는 그거 아니야? 마, 마시멜로 롤? 마멜, 마멜핑. 아유 씨. 아까 그거잖아 하추핑. 이름이 있다고? 벨 하추핑, 벨든 하추핑, 벨 하추핑 해볼게. 베리 하추핑. 졸려 보이는데? 베개 들고. 비참핑. 근데 이것도 어렵단 말이야. 비차핑, 하나핑. <laughs> 하추핑 같은데? 시즌 서브 캐릭터. 그걸 내가 어떻게 하냐고. 태양, 뜨거핑. 아 뜨거핑 아까 나왔잖아. 아휴, 레드핑? 레드는 영어라고? 빨가, 빨개핑. 야 어디서 나나핑인데 이게 뭘 나나핑이야. 야 쟤 나나거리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아. 그럼 나도 나나 이러면 나나핑이야? 왜 아이스크림 갖고 장난쳐 얘는. 시즌 서브 캐릭터라고. 그럼 또 이름을 또 그렇게 지었을 리가 없단 말이야. 해달핑, 샤샤핑. 샤샤가 어디서 나오냐고. 다베트라서 샤샤핑이야? 왜 또 네 명이야 이것도. 응급핑. 아우 간호핑. 야 어린애로 돌아가자. 너는 스물여섯 살이 아니야 여섯 살이라 생각을 하자. 어 그래 이건 뭐 간단해. 이거는 파티 같은 거는 간단하지 이건. 아야핑. 아우 하프든. 아 추핑 아니야 이거? 머리에 큐빅이 포인트라고. 하트잖아. 머리에 하트인데 하트핑? 이걸 어떻게 다이아라고 알아? 뭘 맞냐 너는 또. 너는 뭐세요? 미용핑, 아라핑. 아유 좋다 좋아 씨. 아유 좋아. 똑똑해 보여 얘는. 얘는 똑똑해 보여. 똑딱핑. 바로. 이건 또 뭔데 이건 또. 장미 하추핑. 장미 아닌 것 같은데? 플라워 하추핑. 아우 플로라. 마술핑. 아유 띠용하다 진짜 답이. 아유.
딱싹핑. 오! 저런 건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. 왜? 뭔 특징인데? 사파이어핑, 사파핑, 짝짝핑. 뭘 짝짝하는데? 뭘 짝짝할 수가 있어 얘가. 이거 양갈래, 양갈래란다. 이거 저거 아니에요? 양다리 걸치는 거? 근데 나 오십 개 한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아직도 남았어? 양갈핑. 야, 그래도 많이 맞춘 거 아니에요? 열두 개 정도면? 뭐 어쨌든 간에 요즘 어린 친구들은 저런 거 본다는 이런 말이죠. 네, 제가 예, 조금 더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어린 친구들과 가까워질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백 개 다 외우는 그날까지 노력을 해보도록 할게요.